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원의 중심이 이, 삼, 반지름이 삼인 원이 있어. 이렇게 그려 하나. 그 다음에 여 밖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 이 원주선상에 어딘가에 점이 있어서 최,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해요, 무조건. 근데 그건 어떻게 구하는 거였어? 원의 중심 이, 삼과 이, 삼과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을 빼내면 그게 최소값. P가 여기 있을 때. 됐지? 반지름을 더하면 그게 바로 뭐가 된다? 최대값이 된다라고 했잖아. 됐지? 여기까지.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갖다 구해볼 거야, 먼저. 얘와 얘 사이의 거리는 빼고 제곱 빼고 제곱하면 끝나. 얼마야? 뭐야? 얼마? 오네, 오. 그럼 여기는 얼마? 이야. 반지름 삼 빼니까. 여기는 얼마야? 여기 최대값은. 얼마? 팔. 됐지? 그럼 일단 길이가 정수가 되게 하는 놈은 두 개는 나왔지. 두 개는 나왔지. 그 다음 삼이 되게 하는 게 어딘가에 양쪽에서 또 삼이 되게 하는 게 있을 거야. 뭐가 되게 하는 것도 있어. 사. 그 다음 오, 육, 칠이 되게 하는 각각 점이 양쪽으로 하나씩 존재를 할 거야. 됐지? 따라서 열 몇 개? 두 개가 될 거야. 삼이 되게 하는 거 두 개. 사가 되게 하는 것도 두 개. 거리가 사가 되게 하는 거. 맞게 알아들어? 거리가 사가 되게 하는 것도 두 개. 오가 되게 하는 것도 두 개. 칠까지 있을 거야. 이렇게. 됐지? 최소값과 이렇게 최대값을 구해놓으면 그거는 하나지. 그거는 하나씩인데 나머지 것들은 양쪽으로 나뉘면서 두 개씩 존재하게 되는 거야. 삼이 되게 하는 것도 두 개의 점, 사가 되게 하는 것도 두 개의 점. 그래서 이 곱하기 오, 열 개에다가 이가 되는 점, 팔이 되게 하는 점, 두 개 더하면 열두 개가 되는 거예요. 해결됐어? 음. 요 해석을 잘해야 돼. 요 해석. 요 해석. 요거를 가만히 보니까 얘는 뭐냐면 A, B와 A, B와 마이너스 사, 삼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야. 거리. 그러면 쟤 원 그려야지. 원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그러면 마이너스 사, 삼이 여기에 있어. 그럼 이 거리의 최대값을 내가 뭐라 했어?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반지름을 더하면 P가 즉 여기에 있을 때 바로 이 거리가 최대가 되는 거다. 됐지? 그럼 영, 영과 요놈 사이의 거리를 갖다 구하는 거야. 오야. 그래서 반지름 얼마? 이를 더하면 그게 바로 최대값이 되더라라는 거 아시다는 거야. 칠 이렇게 돼. 됐어?
원이 있대. 원이 있는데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일, 이고 반지름은 루트 오인 원이 있대. 근데 직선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해보래요. 교점은 어떻게 구하는 거라고 나야나? 연립방정식. 그럼 y에다가 대입하면 이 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야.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푸는 거야. 복잡해요, 대입하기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걸 이용하지 말고 이거를 이용해요. 정해, 이렇게. 원의 중심 사이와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라고, 이렇게. 원의 중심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 얼마? 이지. 얘와 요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라고. 얘를 일반형으로, 거리를 항상 일반형으로 바꾸는 거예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대입 마이너스 일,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 요까지 됐어? 얘가 반지름보다는 어때야 돼? 반지름보다는. 음, 루트 오보다 작아야 돼. 이거 푸는 거야. 이 원리를 이용하면 너무 쉬워져요. 그러면 절대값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가 오보다 작아야 돼. 절대값이 이제 곱한 값보다 작아야 되니까 절대값이 얘보다 작다는 이 절대값 어떻게 풀어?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어떻게 된다? 작다. 이건 그 생각만 하면 왜 그렇게 풀어야 되는지 외우지 말고 원점에서의 거리가 오보다 작으려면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고 오보다 작은 놈들이잖아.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그 부등식을 풀면 된다. 됐습니까? 다 바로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거야. 됐지? 자, 안 지울게 이것도. 그럼 이것도 똑같아. 역시 대입해서 판별식을 해도 돼. 복잡하잖아. 그럼 뭐를 이용해라? 얘 원의 중심 이, 영과 접한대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야. 그러면 거리가 뭐가 돼야 된다? 반지름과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그치? 그럼 얘 일반형으로 또 바꿔놓고. 일반형. 넘어가서 x를 항상 플러스 쪽으로 만들어라. 됐지? 플러스 y 넘어가서 마이너스 k equal 영. 요 놈과 이, 영 사이의 거리 루트 이분의 대입 이, 영 대입하면 얘가 되는 거야. 얘가 루트 이가 되게 하는 값을 찾는 거야. 그럼 절대값이 이가 되는 거니까 곱해서 이가 되는 거니까. 됐지? 이 마이너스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일 때를 찾는 거지. 해결됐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판별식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라. 된 거다. 완벽한. 또 마찬가지야. 이렇게. 안 만나야 돼요.
그러면 원의 중심 사이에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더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돼. 그리 원. 역시 얘를 일반형으로, 이건 항상 일반형으로 바꿔놓고요. 일반형으로 바꿔놓고. 원의 중심, 거리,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일, 영을 대입해야지. 마이너스 일, 영. 그러면 얼마? 마이너스 삼 엠이네. 얘가 뭐보다? 반지름 일보다 커야 된다고요. 이렇게 일보다. 이거 푸는 거야. 됐지, 이거? 자, 이거 이제 푸는 방법 보여줄 거야. 이거 푸는 방법. 그럼 넘어가서 역시 이제 곱해야 되니까. 얘야, 얘. 됐지? 둘 다 다 양수니까 양변을 제곱해서 푸는 거야, 이럴 때는. 루트를 벗기려면 제곱해야 되니까. 이건 구 엠 제곱. 제곱하면 구 엠 제곱. 요거는 이제 제곱하면 엠제곱 플러스 일이지. 플러스요. 그냥 이 차 부등식이야. 이 차 부등식. 이거 이 차 부등식이라고, 이 차 부등식. 됐어, 뭔 얘기지? 이 차 부등식은 인수분해거든. 알았냐? 근데 이렇게 만약에 객관식으로 나왔으면, 객관식으로 나왔잖아, 그지? 그럼 대입해요, 안 되는 게 뭔가. 일, 영보다 안 큰 게 뭔가 차, 대입하면 돼. 근데 원래 부등식 풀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값을 찾는 거야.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거. 인수분해하는 거거든, 인수분해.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거 뭐요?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이 루트 이분의 일이거든. 됐어? 그래서 영보다 클 때는 영이 되게 하는 작은 값, 큰 값을 갖다 써놓고 작은 것보다 작거나 또는 큰 것보다 크다. 이게 이 차 부등식이잖아. 기억날는지 몰라도. 이거 찾는 거야. 그래서 요 범위에, 물론 이제 유리화하면 쉽게 찾아지는 거야. 알았냐? 그렇죠. 그렇게 찾으면 된다. 됐지, 뭔 얘기인지. 이렇게. 원이 있대. 딱 봐봐. 이거 원의 중심이 어디냐? 이제 암산으로 요거만 보면 이제 암산이 돼요. 얼마? 일 이. 반지름은 여기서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필요했고 마이너스 사가 필요했어. 따라서 반지름은 얼마? 이야, 이. 이렇게 찾아놔. 암산 어느 정도 해야지. 그러면 이 원과 요 직선이 두 교점을 갖는데, 두 교점을 갖는데, 그 요근과 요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야, 이거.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너무 간단해. 원의 중심 일 이와 요놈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반지름 이야. 무슨 정리 쓰면 돼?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요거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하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갔냐? 됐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원의 중심 금방 알아. 한번 너희들 해볼까? 시작. 일, 얼마? 그렇지. 마이너스 이 좋지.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이 도움 줬고 마이너스 사가 도움을 줬을 거야. 그래서 여기는 얼마? 반지름 얼마? 아니, 구가 되겠지. 세 개가 합쳐지면서 구니까. 이렇게, 이렇게 원이야, 원. 그치? 그럼 이렇게 하라고. 원이 이렇게 있대. 그리고 여기서 접선을 긋는데. 잘 봐. 내가 접선 근다. 이렇게. 접선을 긋는다. 그럴 때, 그럴 때, 여기서부터 요 접점, 요걸 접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요까지의 길이를 구하래. 야, 씨, 이걸 어떻게 구해? 이렇게 구하는 거야. 원래 간단해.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 내리면 여기가 수직이야. 이게 바로 반지름이 얼마? 얼마? 아, 이거 반지름 삼. 반지름 삼이야. 됐죠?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구해. 그 다음 뭐 쓰면 돼, 이제? 피타고라스. 마이너스 이 삼과 일, 마이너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런 다음 피타고라스. 해결됐습니까? 됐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가 아까는 원이 있으면 원 밖에 한 점이 있을 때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에 대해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했거든? 이번엔 그게 아니라 이건 거야. 또 역시, 나연이 한번 물어봐. 이거 원의 중심 얼마냐? 암산하면. 그렇지, 되잖아요. 마이너스 일이 나왔을 거고, 마이너스 구가 도움을 줬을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럼 얼마야? 얼마? 얼마? 팔. 반지름은 이 루트 이야. 요까지 됐지, 뭔 얘기인지. 그래서, 그래서 원을 그려놔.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있대. 그러면 어딘가에 최소값 구하래, 이거. 어딘가에 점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빼면 P가 여기 있을 때 최소값. 여기에 있을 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값. 그러면 역시 원의 중심 뭐와 마이너스 일 콤마 삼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루트 이분의 대입. 굉장히 편하죠, 대입. 그럼 얼마? 오네, 그죠? 오. 유류하면 이분의 오 루트 이야. 요까지의 거리가 얘야. 그럼 반지름, 뭐를 빼면 이 루트 이를 빼내면 그게 바로 최소값. 됐지, 뭔 얘기인지? 됐어요?
물론 이렇게 구하는 것도 되지. 가만히 봐봐. 얘랑 얘랑 더하면 반지름 몇 번 더, 반지름 하나에다가 얘만 몇 번 더 하면 돼. 두 번 이렇게 해도 되겠지. 물론. 알았냐? 뭐 그렇게 하지 말고. 최소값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됐지? 어. 최대값은 얼마? 플러스 얼마? 이 루트 이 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간 거예요? 뭔 얘기지? 어, 요렇게 하면 최소값, 요렇게 하면 최대값이야. 얘랑 얘랑 더하니까 얘는 죽네, 그지? 그지? 음. 댕겨 뭔 얘기인지? 너희들만, 뭔 너희들이만 알아듣는 거야. 새끼들. 안 온 새끼들이 무슨 권리를 행사하려고 그래. 아, 됐지? 잘 봐. 얘와 수직이래. 얘와 수직이라는 얘기는 기울기가 주어진 거예요. 수직 조건이 뭐야?
그랬을 때가 아니야.
그렇지. 얘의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이네. 그럼 얘와 수직이 되려면 얼마가 돼야 돼? 기울기가. 이 루트 이. 여기까지 됐지? 기울기가 주어졌어. 기울기가 주어지면서 얘에 접하는 거라고 그랬으니까 이거야. 이거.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지게 하는 y절편 찾으면 끝나. y는 x 플러스 b라고 놓고 이렇게 놓고. 됐어요? 넘어갈까? 그러면 얼마? 이 루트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b equal 영. 요놈과 거리 루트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 분해. 이거 분해. 절대값 영, 영 집어넣으면 b만 남네. 얘가 얼마가 되게 하는 반지름 삼이 되게 하는 값을 찾으라는 뜻이야.
근데 왜 플러스 y야?
음, 마이너스네. 그래도 영, 영이니까 뭐 바뀌진 않는데. 얘도 삼이니까 절대값 b가 얼마? 구. 그럼 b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구. 그래서 두 개야. 기울기가 주어지면 두 개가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알았냐? 그런데 이걸 갖다 우리가 얘를 m으로 놓고 이 b를 구하는 얘를 r제곱으로 놓고 r제곱으로 놓고 얘를 구하면 그래서 책에는 공식으로 이렇게 나와. 얘는 어차피 주어진 거고 요 b를 구하잖아. 두 개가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 대입, 대입하지 말고 이 원리로 구하세요. 이렇게. 알았냐? 알았지? 그래서 된 거다. 그다음. 기본형일 때 원이 여기 원 위에 있는 점이 하나 주어졌을 때 요 접선의 방식 구할 때 쓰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그런데 자 이렇게 할 거야.
원래는 어떤 원리냐면 이 원리로 하는 거야. 원이 있어. 접선이야. 요 점이 주어졌어. 그러면 여기에 영, 영이거든, 여기가. 그럼 니네들 봐봐. 이 기울기만 구하면 되잖아. 어차피 이 값은 주어진 거니까. 어떤 원리냐면 이 기울기 어떻게 구하냐면 수직으로 내려. 따라서 요 점과 요 놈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야, 기울기. 그래서 얘의 기울기 구하면 끝나요. 원래는 이거야. 알았냐? 알았지? 원래 이거다. 알았냐? 그런데 기본형일 때만큼은 요 위에 점 A, B라고 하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그냥 얘야. 끝나. 이렇게. A. 요거 X가 두 개지, 그지? X 곱하기 X. 그, 그 중에 하나 A 집어넣고. 얘야. 끝. 얘야, 얘. 얘야. A, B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얘야. 다시 한번 예를 들면 원이 얘가 있어. 근데 요 위에 점 일, 루트 삼이 있어. 요 위에 점이야. 접선의 방정식 구하여라 라면 x 두 개라고 했잖아. 그지? 거기다 일 집어넣는 거야. 일 엑스, x, y, y, 루트 삼 와이, 끝. 는 사. 이거야, 그냥 끝. 알았냐? 알았지? 근데 어때는 원래는 이 원리야. 영, 영, 일, 루트 삼 얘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야. 영, 영과 영, 영과 요놈의 기울기 얼마야? 루트 삼이지. 그럼 얘의 기울기가 루트 삼이니까 얘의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 루트 삼분의 일이 돼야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됐냐? 그럼 그대로 쓰는 거야. Y는 이제 접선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괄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구하면 돼, 이렇게. 알았냐? 근데 이렇게 했더니 결국 얘랑 같아지더라 라는 게 알 수 있어. 이렇게 해보면. 됐냐? 하여튼 어찌됐건 얘야. 됐죠? 됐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떤 원리냐면 이 원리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여기 A, B가 있고 여기에 영, 영이 있어. 얘의 기울기가 얼마야 지금? 얘의 기울기가 얼마? 얘의 기울기가 얼마야? 얘의 기울기. 어. 아, 그냥 A분의 B지. X의 증가량분의 Y의, 잊어먹지 마요. 기울기는 그냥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야. A분의 B야. 그럼 얘의 기울기가 얼마가 돼야 돼?
b분의 a지. 이해갔냐? 얘가 삼이라는 거야. 얘가 삼. 됐어? 그럼 a는 뭐랑 같아? a는. 됐지? 여기까지? 그런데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합니까? 방정식이 하나인데 못 구하죠. 아니지. 이걸로 이용하는 거야. A, B가 요 위에 있는 점이라면 x에다 얘를 대입하면 y가 얘가 나와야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이십. 그래서 얘랑 연립방정 푸는 거야. A 대신에 마이너스 삼비를 집어넣어서 B값 구하고 A값 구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들었냐? 이렇게 하는 거다. 됐죠? 기본형 나왔지? 기본형이지. 그지? 거기다 얘야. 그냥 끝나. x 마이너스 삼 와이 이퀄 얼마? 십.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야. 얘가 x축, y축. x절편 구해야지. x절편 얼마? 십. y절편 삼분의 십. 이 넓이 구하라는 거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라는 거야. 이거 됐냐? 됐죠? 이번에는 이게 이제 가장 어 약간 더럽죠. 이거는 이 문제야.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의 중심이 얼마? 마이너스 이, 얼마? 일. 반지름 얼마? 일이야. 근데 이번엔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일, 이가. 여기서 이렇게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건 두 개 나와요. 얘도 하나 나오지만 얘도 하나 나와. 이렇게. 접선. 이거 구하라는 거야. 근데 어쨌든 이것도 쉬운 게 얘가 나왔잖아. 뭐만 알면 돼? 기울기를 m이라고 놔. m괄호 x만 이렇게 세워. 그러면 얘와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뭐랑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되게 하는 m값 찾는 거야. 일반형으로 다 전개해야 돼. 엠엑스 넘어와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플러스 이 이퀄 영. 얘와 요놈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야. 루트. 잘 봐. 어떻게 내가 푸는 건지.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마이너스 이, 일 집어넣는 거야. 마이너스 이, 일. 그럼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일이네. 됐지? 얘가 뭐랑 같아야 된다? 반지름 일과 같아. 요거, 요거, 요거 푸는 거야.
넘어가서 양변을 어떻게 해주면 돼? 제곱해야죠. 이거 그냥 제곱하는 거야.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일은 엠 제곱 플러스 일. 요거. 넘어오면 팔 엠 제곱 마이너스 육 엠 이퀄 영. 됐지? 뭔 얘기인지? 엠값 두 개 나오지? 그지? 그래서 이 엠으로 묶으면 사 엠 마이너스 삼이 영이야. 엠은 뭐 또는 뭐? 영 또는 얼마? 한 번은 영 집어넣고 한 번은 사분의 삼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두 방정식이 다 나오는 거야. 됐지? 된 거다.